푸딩큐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딩큐브는 윗면 연두색, 아래면 파란색을 가진 큐브이고요. 옆면의 색깔은 모두 똑같은 노랑입니다. 총 3개의 색깔로 이루어진 큐브입니다. 첫 번째 줄에는 연두색을 가진 조각 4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두 번째 줄은요, 파란색을 가진 조각 4개로 이루어져 있어서 총 8개의 귀퉁이 조각으로 이루어진 큐브입니다. 회전기호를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전기호는 중요하니까 각 회전마다 4번씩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앞면을 포함한 회전. 앞면을 오른쪽으로 먼저 회전하는 거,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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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이번에도 앞면을 포함한 회전, 아까 F와 반대 방향인 F', 이번엔 왼쪽으로 먼저 갑니다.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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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이번엔 비회전을 배워볼 건데요. 비회전은 손의 위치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얘를 옆에다 두고 B를 사용하면 이건 B가 아니라 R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불편하더라도 왼손은 앞을 고정해 주시고 오른손으로 뒤로 꺾어서 비회전을, 뒷면을 포함한 비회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비회전, 왼쪽 방향으로 먼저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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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또 뒷면을 포함한 B', B'은 오른쪽으로 넘어옵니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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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이번엔 윗면을 포함한 U회전 해보도록 할게요. 시계가 돌아가는 방향으로 왼쪽을 먼저 이렇게 왼쪽 방향으로 회전할게요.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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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U와 반대로 오른쪽으로 먼저 넘어오는 것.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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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이번엔 아랫면을 포함한 두 번째 줄을 회전할 건데요. 그래서 U처럼 그냥 놓고 회전하는 게 아니라 큐브를 살짝 들어서 D를 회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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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이번에도 아랫면을 포함한 D prime, D prime, D prime, D prime, D prime. 다음은 L입니다. 계속 오른쪽만 사용해서 회전을 했지만 이번에 왼손을 사용할 거예요. 오른손은 이제 고정 큐브를 잡아주고 왼손으로 왼쪽 면을 포함한 L 회전 4번 연습할게요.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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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이번에도 왼쪽을 포함한 L' 회전인데요. L은 내렸다면 L'은 올려줄 겁니다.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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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자, 이번엔 다시 오른손을 사용할 거예요. 왼쪽을 왼손으로 고정, 오른손으로 오른쪽 면을 포함한 R 회전 먼저 올려주는 겁니다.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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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이번엔 내려줄 겁니다. 오른쪽 면을 포함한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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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1단계 첫 번째 줄 맞추기입니다. 첫 번째 줄이라고는 했지만 옆면은 모두 다 같기 때문에 윗면에 초록색 조각 4개를 모아주는 거예요. 어차피 4개를 모아야 되니까 이왕이면 많이 모여있는 곳에서 시작하면 좋거든요. 자, 이렇게 큐브를 돌려보다 보면 2개가 모아진 데도 있고 3개가 모아진 데도 있습니다. 만약 1개가 모아져 있지 않다, 1개도 없다, 나는 모아진 데가, 그럼 2개는 우리가 쉽게 큐브를 돌리다 보면 맞출 수 있어요.
자, 두 개 정도는 큐브를 이렇게 돌리다 보면 나란히 맞거나 아니면 이렇게 리본 모양으로 맞거나 할 수 있거든요. 그 어떤 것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네 군데를 다 모아야 되므로 이렇게 두 개 정도 모아진 곳에서 공식을 사용해주면 좋아요. 자, 모아놓은 것을 윗면에 두고 이제 나머지 두 개는 공식을 사용해서 올려줄 겁니다. 자, 저는 지금 이렇게 두 곳에 모았으니까 나머지 두 곳에 연두색을 모으면 돼요. 이 연두색을 위로 올리면 좋겠는데 공식이 지금 무려 6가지가 있기 때문에 나와 똑같은 그림을 찾는 게 먼저입니다. 자, 그림을 찾기 전에 왼쪽에 내가 올리고자 하는 색깔이 초록색이 왼쪽에 있다, 왼쪽 줄에 있다. 그러면 1번, 2번, 3번 중에서 나와 똑같은 걸 찾으시면 되고요. 아니면 지금처럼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에 있다. 그러면 4번, 5번, 6번 중에서 찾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저는 이걸 올리고 싶어요. 자, 왼쪽에 있죠? 왼쪽에 있으니까 왼쪽 1번, 2번, 3번 중에서 이 그림과 똑같은, 이 상황과 똑같은 걸 찾으시면 돼요. 첫 번째 줄 앞에 있으니까 저는 지금 딱 2번의 상황과 똑같습니다. 이 초록색을 여기다 올려줄 거예요. 그럼 2번의 그림과 똑같습니다. 그럼 2번 옆에 있는 공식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공식을 쫙 쓰고 완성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볼게요. L', F, L, F' 완성이 되는 게 아니라 2번 공식 제일 오른쪽에 보면 1번이라고 표기되어 있어요. 1번 그림이 나오죠? 이거는 2번과 같은 상황일 때 L', F, L, F' 공식을 쓰면 1번처럼 변한다는 거예요. 그럼 다시 1번으로 넘어가서 1번 옆에 공식을 한 번 더 써줄게요. L', F, L, F' 완성됐습니다. 자, 처음에는 공식을 쓸 때 한 번 쓰고 큐브를 내려놓고 한 번 쓰고 큐브를 내려놓고 하면 잘 섞이지 않아요. 익숙해질 때까지는 천천히 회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곳에만 넣으면 돼요. 자, 그럼 여기에 넣어야 되니까 이 줄에다가 이렇게 연두색을 가져다 놓으세요. 만약 연두색이 다른 곳에 있다고 해도 이 아래다 갖다 놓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자, 이번엔 오른쪽에 내가 올리고자 하는 초록색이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으니까 저는 4번, 5번, 6번 중에서 공식을 찾아야 해요. 4번, 5번, 6번 중에서도 초록색이 바닥에 있는 건 6번의 그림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6번의 공식을 쓸게요. 하나하나 천천히 R, F', R', F를 사용해주면 완성되는 게 아니라 5번의 그림과 똑같아진다고 했습니다. 그럼 5번으로 가서 5번 옆에 공식을 또 한번 쓰겠습니다. R, F', R', F. 그럼 완성되는 게 아니라 4번의 그림과 같아진다고 했습니다. 그럼 4번으로 가서 공식을 써보겠습니다. R, F', R', F 써주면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마지막 단계, 두 번째 단계인데요. 첫 번째 줄에 초록색을 잡아쳤으면 이번엔 뒤집어서 파란색을 맞춰볼 거예요. 파란색이 나올 수 있는 모양이 무려 7가지인데요. 저처럼 이렇게 파란색이 하나도 올라오지 않았다. 맞춘 초록색을 바닥에 딱 도장을 찍듯이 놨을 때 파란색이 하나도 없다. 그러면 6번, 7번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파란색이 이렇게 나란히 올라와 있다. 두 개가 올라와 있다. 그럼 2번, 3번 중에 하나이고요. 파란색이 한 개만 올라와 있다. 그러면 4번, 5번 중에 하나이고요. 파란색이 리본 모양으로 올라왔다. 그럼 1번입니다. 저는 지금 파란색이 하나도 없으므로 6번 아니면 7번이에요. 옆면의 모양도 봐줄게요. 자, 7번처럼 이렇게 맞는 거를 오른쪽에다 뒀더니 여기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저는 7번은 아닌가 봐요. 그럼 6번처럼 맞는 거를 왼쪽에다 뒀더니 앞에 하나 생기고 뒤에 하나 생겼습니다. 6번과 똑같아요. 6번과 똑같이 큐브를 놓고 좀 길지만 공식을 천천히 사용해 줍니다. 자, 익숙해질 때까진 회전기호 하나 쓰고 바닥에 내려놓고 회전기호 하나 쓰고 바닥에 내려놓아야지 섞이지 않아요. 천천히 한번 사용해 볼게요. R', F', L', F, R, F prime, L, F. 6번 그림에서 공식을 사용했더니 화살표의 방향대로 2번의 모습과 똑같아졌습니다. 자, 그럼 2번과 똑같이 파란색의 위치를 두고 다시 한번 공식을 씁니다. 그럼 1번의 모양과 같아진대요. 공식을 또 한번 천천히 쓰겠습니다. R prime, F prime, L prime, F, R, F prime, L, F. 자, 1번과 같아졌어요. 그렇다고 바로 공식을 쓰면 되는 게 아니라 그럼 섞여요. 1번과 똑같이 놓아줘야 돼요. 윗면에 있는 파란색의 위치도 똑같이 놓고 옆면에 있는 파란색의 위치도 똑같이 놓아야 됩니다. 윗면 똑같고요. 여기 하나 있는 거, 뒤에 하나 있는 거, 이렇게 완벽히 똑같은 위치, 그림과 똑같은 위치에 파란색을 두고 공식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똑같은 위치에 뒀으니까 이번에도 천천히 공식을 사용해 볼게요. R prime, F prime, L prime, F, R, F prime, L, F. 파란색 완성, 아랫면, 윗면 모두 다 완성했습니다.